안녕하세요. 독서하고 생각을 말하는 독설입니다. 오늘의 책은 김미경의 리부트라는 책입니다. 코로나 한창일 때 핫했던 책입니다. 코로나로 불안한 미래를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방향을 제시해준 책입니다. 그동안 읽어, 읽고 싶었던 책인데요. 드디어 아주 늦게 이렇게 읽어봅니다. 제가 생각하는 이 책의 핵심 내용은 바로 코어 컨텐츠를 가지라는 것이, 것입니다. 컨텐츠 하면 막막할 수 있습니다. 저자는 자신이 관심 있는 부분, 좋아하는 부분은 매일매일 꾸준히 컨텐츠로 포스팅하라고 했습니다. 처음에는 어설플 수 있어도 그게 쌓이고 쌓이면 실력이 되는 거죠. 지알아이티, grit이겠죠? 저는 독서 리뷰라는 컨텐츠로 코어 컨텐츠를 쌓아가고 있습니다. 저도 쌓이고 쌓이다 보면 좀 더 양질의 컨텐츠를 생산해낼 수 있겠죠? 실력 향상에는 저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첫 번째는 grit, 꾸준히 계속 해내는 것이고요. 두 번째는 프로젝트입니다. 어떤 필요한 부분에 대해 결핍을 느끼고 직접 그 부분을 개선하기 위해 총체적인 노력을 해보는 것이지요. 사람마다 다 다른 것 같습니다. 저는 다만 그릿파이긴 합니다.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꾸준함의 힘을 무시를 못하거든요. 저는 운동, 영어, 독서 리뷰, 코딩을 꾸준히 해내고 있습니다. 여러분의 코어 컨텐츠는 무엇인가요? 오늘 하루도 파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